샬롬 바라크. 오늘은 국민 내일 배움 카드를 신청하는 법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부터 우리는 셀마스터 과정에 대한 어떻게 하면 셀마스터 과정이 되, 되는지 그 아카데미가 이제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우리 무릎신학교는 생각지도 못하는 새로운 길로 하나님께서 항상 인도하시고 인간의 생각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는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많이 봅니다. 오늘도 역시 셀마스터라는 생각지도 못하는 우리의 몸의 육체의 독을 해독하는 귀한 사명을 가진 사람들을 양성하는 아카데미가 열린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물론 이곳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자격이 되어야 그것을 배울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물리치료사나 간호조무사, 또 미용 관련 자격증이 있으면 배울 수 있다고 하셨고, 병원에서 근무하실 분들은 간호조무사 자격증이 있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물론 우리 은사자님들 중에 해당되는 분들이 계시지만 또 마음은 있지만 아직 자격이 되지 못하여 자격을 어떻게 하면 갖출 수 있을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우리가 그 자격을 갖추는데 시간이 물론 걸리지만 자격을 갖출 수 있다는 것을 오늘 국민 내일 배움 카드 발급을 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내일 배움 카드는 우리나라 국민이면 자영업을 하고 있든지 재직자든지 실직자든지 다 가능합니다. 다만 만 칠십오 세 이상이거나 공무원, 사립학교 교직원, 또 자영업자면 연매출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이거나 대규모 기업의 월평균 임금 삼백만 원 이상인 자 등 몇 가지의 제한사항이 있습니다. 이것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은 누구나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를 신청할 수 있고 오 년 동안 해당 교육을 배우는 학비로, 학원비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삼백만 원 정도가 지급이 되고, 그리고 이것을 학원비에 모두 쓰는 것이 아니라 학원비가 백 퍼센트라면 거기에서 이 삼백만 원 한도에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혹은 팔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까지도 학원마다 또 배우고자 하는 공부 종류마다 다르게 지원이 됩니다. 만약에 백만 원 학원비라고 하면 그 학원에서 팔십 퍼센트가 지원이 된다. 이러면 나는 자비로 이십만 원을 내 돈으로 플러스해서 또 나라에서 주는 돈 팔십만 원 해서 백만 원의 학원비를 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카드에 이백이십만 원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백이십만 원은 또 다른 공부를 할 수도 있고 다른 자격증 따는 학원의 종류가 다르더라도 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 년 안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 훈련비에 보통 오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자, 자비 부담하는 이 자기 부담금이 경감이나 면제되는 그러한 분들도 계십니다. 본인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지 아닌지 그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해당이 되면 혜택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한부모 가족이거나 기초생활수급자거나 하는 경우엔 이렇게 퍼센테이지가 팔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혹은 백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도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 교육을 받을 동안에는 또 훈련 경비가 지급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한 달에 보통 십만 원, 십일만 원 정도 훈련 경비를 나라에서 또 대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어디에서 하는지 이 에이치알디엔이티라는 곳에서 가입 신청을 할 수 있는데 이곳의 주소는 나중에 더보기란에 남겨두겠습니다. 이곳을 들어가면 이렇게 원아이디 카드를 순서에 따라서 나오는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발급 체크를 하고 과정을 쭉 이어가면 됩니다. 보통 삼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이렇게 안내에 나와 있지만 우리가 하나하나 하다 보면 시간이 더 들 수도 있고 또 능숙한 분들은 더 적게 걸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가입을 하면 휴대폰으로 인증을 하게 되고 휴대폰으로도 인증을 하는 이런 과정들을 순서에 따라서 하나하나 해 나가면 됩니다. 저도 십여 년, 십이 년 전에 신청을 해놨던 그 이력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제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다시 저도 신청을 해보았습니다.
십이 년 전이었기 때문에 지금 다시 신청을 해서 카드가 발급되면 또 다시 다른 종류의 곳에 오백, 삼백만 원 정도를 다시 교육비로 쓸 수 있게 됩니다. 저도 그때 당시에 음식 관련 자격증을 따고 국가시험을 치고 하는 곳에 이 내일 카드를 사용을 하였었고, 그 이후로 관련 업종에서 십여 년을 일을 하다가 지금은 다시 실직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훈련을 받는다고 신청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실직, 실직자일 경우에는 신청을 하-, 하였을 때 구직 정보에도 자신의 정보가 등록이 되어야만 카드 발급이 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직하는 란에도 가서 저희 이력서나 그런 것들을 간단하게 올려놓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여러 차례 인증 요청이 있고 그 과정들이 있는데 이 발급 절차는 직접 따라해 보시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좀 전에처럼 네이버나 카카오로 인증을 한 번 더 하고 발급 신청을 하였습니다. 발급 신청을 할 때는 자격이 되는지 아닌지, 공무원인지, 지금 다른 곳에서 교육을 받고 있는지, 그런 자격이 되는지를 묻는 질문이 쭉 나옵니다. 이곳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것을, 자격 미달자가 아니라는 것에 체크를 쭉 해나가면 되겠습니다. 중간에 그 취직하는 곳에 구직란에 개인의 이력서와 그리고 지원 자기소개서 같은 것이 있었는데 저는 자기소개서는 쓰지 않고 등록을 눌러도 그냥 등록이 되었습니다. 나중에 교육을 다 받고 난 뒤에 다시 수정해서 구직을 할 예정이라서 간략하게 그렇게 올려만 놓았습니다.
과정 과정을 자세히 읽어보시면 계좌 발급일로부터 이 카드를 발급해 준다는 것을 오 년간 삼백만 원이 들어있는 카드를 발급을 해줍니다. 저는 예전에 카드가 있었지만 오래되어서 지금은 분실되고 없, 없기 때문에 새로 카드를 발급을 신청하였습니다. 카드는 신용카드로도 발급이 되고 또 체크카드로도 발급이 됩니다. 저는 신용카드로 보다는 그냥 체크카드로 발급을 하기 위해서 체크카드에다가 발급을 체크카드로 발급해 달라고 하였습니다. 농협카드와 신한은행 카드가 있었는데 농협은 체크카드인 경우에 농협 통장이 있어야만 발급이 된다고 하여서 저는 신한은행 신한카드로 발급을 해달라고 체크를 하였습니다. 신한카드는 어느 통장이든 통장만 있으면 발급이 되고 또 모바일 앱에서 직접 실물 카드가 아닌 모바일 카드로도 가능이 하다고 안내가 나와 있어서 아마 나중에 폰으로 신한은행에서 연락이 오면 링크로 들어가서 카드를 신청하든가 아니면 모바일 카드를 신청하든가 하는 과정을 겪으면, 겪으면 이 내일 배움 카드, 실물 카드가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이곳에는 계속 신청자의 권리와 의무에 대한 안내사항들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확인을 자세히 하나하나 하시고 카드를 어떻게 발급받는가 하는 것도 하나하나 나와 있습니다. 신용카드는 연회비가 부과된다고 하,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엔 더 이상 신용카드가 많을 필요가 없어서 체크카드로 그냥 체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실업자 자격으로 발급 예정이냐고 하고 그렇다고 하니까 구직 등록 화면으로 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다가 워크넷에 구직 신청도 하였습니다. 이때 당시 카드를 발급 당시 삼 개월 정도가 이 워크넷에 등록이 됩니다. 지금 제가 신청을 하니까 십이월 말까지 구인 워크넷에 구직 등록을 완료하여야만 카드가 발급된다고 하여서 워크넷에 구직 신청을 다시 하였습니다. 구직 신청이 완료가 되고 난 뒤에 내일 배움 카드 신청이 되었습니다.
기존에 발급된 전적이 있기 때문에 재사용하겠냐는 질문이 있었지만 다시 발급받기를 원해서 취소를 하였고, 이렇게 다시 이름과 주소를 적고 시-, 신규로 발급을 받고 신한카드로 체크를 하였고, 그리고 체크할 부분에 체크를 하면서 안내사항을 읽었습니다. 모바일 신한카드 경우에 모바일 단독 카드를 나중에 연락이 오면 선택을 하면 카드 수령 없이 해당 카드사의 모바일 앱을 통해 발급된다는 안내문도 있습니다. 나중에 연락이 오면 어떤 것인지 그것은 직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바일로 만약에 내일배움 카드를 신청을 못하시면 집 근처에 고용노동센터를 찾아가셔 직접 신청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가까운 고용센터를 방문해서 카드를, 내일배움 카드를 직접 선택하는 방법도 있으니, 만약에 이렇게 앱 안에, 사이트 안에 들어가서 하는 과정이 잘 안되고 힘들다 하시면 폰으로 가까운 고용센터를, 집에서 가까운 고용센터를 검색해 보시고 그곳에 가서 직접 카드를 신청하셔도 되겠습니다. 저도 십여 년 전에 신청할 때는 이렇게 사이트가 없었기 때문에 직접 방문을 해서 신청을 했던 기억이 있, 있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안내문이 나오고 그다음에 확인, 개인정보에 확인을 하면 이제 마지막 발급, 발급 신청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모바일로 이제 카드 회사에서 전화가 오게 될 것이고 카드를 직접 수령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곳에다가 쓸 수 있을까, 그것을 한번 알아보는데, 우선 간호조무사 자격증 취득 과정을 전체로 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만약에 자신의 집 가장 가까운 곳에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가까운 간호학원들이 나옵니다. 이, 자, 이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곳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총 학원비는 삼백사십구만 육천 원이지만 내가 자, 내 자비로 부담할 자기 부담금은 팔십칠만 사천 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삼백만 원이 나라에서 지원이 되지만 학원비가 백 퍼센트 그 안에서 다 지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몇 퍼센트는 나의 부담, 자비 부담액이 있다는 것을 다시 알려드립니다. 이것은, 음, 이런 간호조무사뿐만이 아니라 간호조무사 우선 좀 알아보면 일 년 정도가 걸리고 훈련 기간은 이백이십이 일 정도, 총 천오백이십 시간의 훈련 시간이 걸립니다. 학원마다 좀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대략 천오백이십 시간이고 날짜만 조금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거의 일 년은 간호조무사 자격을 취득하려면 일 년은 생각을 하시고 계획을 하고 공부를 해나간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과정은 학원에서 가르쳐 주기 때문에 본인의 의지만 있으면 얼마든지 따라간다는 것으로 알고 있고, 또한 미용사 자격증도 알아보았더니 미용사 자격증은 피부 미용사 자격증은 육십 일 정도, 총 이백사십 시간이 훈련 기간이 걸리고 학원비는 백오십만 원 혹은 백구십만 원 하는 학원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여러 군데마다 차이가 있으니까 여러 군데를 직접 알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학원비가 비싸면 그만큼 자기 부담 비율이 올라갑니다. 보통 백팔십만 원 정도 하면 나의 자비 부담은 육십오만 오천 원 정도의 내 돈을 직접 내고 같이 학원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백팔십만 원에서 만약에 육십오만 원의 내 자비를 썼다. 그러면 백이십만 원 정도를 나라에서 준 삼백만 원에서 제하고 백팔십만 원은 또 다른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뭐 음식을 배운다든지 컴퓨터 과정이라든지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나의 직종에 필요한 그런 교육들을 보충할 수도 있고 새로운 것을 배울 수도 있기 때문에 오 년 동안 잘 안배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앞에 검색 키워드에 훈련 과정이나 기관을 직접 찾아볼 수도 있고, 또 직종, 직종 선택에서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업종에 어떤 어떤 교육과정들이 있는지 세세하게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거의 우리나라의 모든 직업 종류대로 분류가 다 되어 있고, 거기에 중분류, 소분류, 세분류로 세분화되면서 어떤 학원에서 어떤 교육을 거칠지 점점 세분류로 분류해 나갈 수 있습니다. 말로 듣기로는 만 팔천여 직업이 교육기관이 있다는 것으로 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교육 과정들이, 학원들이 내일 배움 카드를 통해서 훈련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검색해 본 것은 정리수납사 전문가 과정이었습니다. 저희가 집안을 먼저 정리정돈하면서 영의 청소를 해나가기 시작하였는데, 내가 그 부분이 많이 미진하다, 좀 배워야겠다 하시는 분들, 혹은 지금 각광받고 있는 여성들의 직업 중에 하나인 정리수납 전문가 자격증을 실, 실기로 하고 자격을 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이십만 원 정도의 한 십 일 또는 육 일 정도의 훈련 시간을 거치고, 학원마다 차이가 있지만 이십만 원 또는 십만 원의 학원비가 있다 하면 이십만 원 경우엔 나의 학원비가 칠만 원 정도, 학원마다 다릅니다. 십삼만 원짜리 과정이면 사만 육천 원 정도. 그래서 어느 학원이 잘 가르치는지 또 그런 것들을 세밀하게 좀 알아보시고 잘 카-, 내일 배움 카드를 삼백만 원이라는 이 학비를 지원되는 부분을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자기 부담이 있기 때문에 성급하게 하시지 마시고 계획적으로 지혜롭게 잘 활용한다면은 우리의 은사와 달란트가 어디에 있는지 이렇게 배우면서 준비되는 자가 되어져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피부 미용 자격이 있거나 간호조무사인 분들은 바로 셀마스터 과정을 아카데미에서 들어갈 수 있지만, 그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근거림의 소명이 있어도 자격이 안 되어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준비된 자에게 또 기회를 주실 것을 믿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셨으니 어떤 분야에서든지 하나님께서 쓰실 만한 자가 될 수 있도록 미리미리 준비하는 이번 기회에 그런 시간들도 한번 알아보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은 내일 배움 카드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그리고 이것은 큐넷이라는 곳인데 내가 자격증이 있다 하면 이곳에 가면 나의 자격증이 있는지 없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보니까 예전에 자격증을 땄는데 그것이 지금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이 큐넷에 가면 내가 가진 모든 자격증들이 옛날에 신청해서 가지고 있는 자격증들이 현황이 나옵니다. 한번 가입하셔서 검색해 보시고 또 다른 계획을 세우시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것도 한번 올려놓았습니다. 어, 저도 이 간호조무사 부분은 제가 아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공부하는지까지 정도만 어, 알려드리고 또 이것을 직접 겪은 분들이거나 실, 실전에서의 현황을 더 아시는 분들은 또 거기에 관한 재료, 자료들을 올려주셔서 또 다른 은사자님들에게 어, 도전이 되고 또 용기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라크.